오늘 같이 하나님의 말씀 짧은 시간 할애해서 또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전도 시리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겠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전도하는 교회가 됩시다. 전도하는 가정이 됩시다. 사실 오늘 전도특공대 헌신예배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 3분 브릿지 전도를 통해서 우리 전교인이 전도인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줄로 믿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전도는 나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에게 말씀하신 최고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명령을 일컫기를 지상대명령이다, 지상대명령이다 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 명령 곧 전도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말이죠. 하이라이트, 가장 클라이맥스가 되는 그 말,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하신 명령, 전도하라. 특별히 온 천하에 두루 다니며 만민에게 전파하라. 전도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이죠. 단순히 전도 특공대만의 사명이 아니라 나와 우리 크리스찬 교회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자신의 기독교 문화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 구원하고 영혼 구원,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에 오웬 바필드도 그 루이스의 관점에 대해서 이렇게 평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명령 받들어서 주님 만날 때까지 신실한 복음의 전달자, 전도자가 되기를 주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입으로 주를 시인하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여기서 주라는 말은 이제 구약의 야훼라는 말이 곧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이제 구약의 히브리어에서는 야훼라고 적고, 그리고 이것이 헬라어로 번역될 때, 70인역으로 번역이 될 때는 관사 없는 퀴리오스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곧 야훼가 퀴리오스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바울이 기록하기를 누구든지 주, 이 퀴리오스라는 말을 관사 없는 퀴리오스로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다. 예수님의 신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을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바로 3분 브릿지 전도의 방법인 것입니다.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입으로 시인한다면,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른다면, 어떻게 살았던지, 어떤 출신이든지, 어떤 배경이든지, 너의 과거가 어떻든지 상관없이 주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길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다면 그는 구원을 받으리라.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특별한 것은 이 14절 끝자락에 보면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전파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말이요? 말로 전해야 전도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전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애타게 원한다고 해서 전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전도가 될 거 아니냐? 전파하는 자가 없이 그들이 어떻게 듣고 믿음을 받아들이겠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일어나니라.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전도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말로 전도를 해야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3분 브릿지 전도를 잘 할 수 있도록 장착을 해서 우리가 말로 잘 전도를 할 때 성령 하나님이 그 시간에 역사하셔서 전도를 만들어 내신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내 안에 복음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복음을 누군가에게 잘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3분 브릿지 전도를 알긴 알지만 툭 건드리면 하나님이 사람 <laughs> 이렇게 나오게, 오늘 죽어도 천국, 이게 그냥 기가 막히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2023년 12월 7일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한국교회 전도 실태조사라는 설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결과가 전국에 전도에 관심이 있는 성도들에 대한 숫자가 40% 정도다라는 거예요. 얼마 안 되죠. 전도가 지상대명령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인데 실제로 전도에 관심을 가진 이가 약 40%라는 통계는 굉장히 씁쓸하고 너무나 아쉬운 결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전도를 잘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 눈에 들어오는 이유는 무엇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막상 뭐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전도할 엄두가 안 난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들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래서 3분 전도가 더 굉장히 특별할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지한 신앙은 뿌리가 없는 나무와 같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도대체 복음이 뭔지, 복음을 모르는 자에게 복음을 선명하게 설명할 수 없다면 전도가 일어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핵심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 성경적 복음에 대한 분명한 이해도 속에서 훈련받아 체계적인 교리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분 브릿지 안에 자세히 보면 그 성경의 가장 핵심 교리를 아주 일축해서 압축해서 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3분 전도를 능숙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팀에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책자가 나갔지만 조만간에 또 업데이트돼서 또 따로 나갈 겁니다. 그럼 그거 이제 버리시고 새로운 거 받으시면 됩니다. 계속 업데이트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만화 그림도 이렇게 넣어보려고 예정이고요. 또 하나는 QR코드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탁, 요즘에 하잖아요. 사진으로 탁 하면 거기 들어가면 이제 어떤 이제 목소리로 입혀서 그 그림으로 설명을 한번 쭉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나 그림으로나 여러 가지 도움을 줘서 능숙함을 가질 수 있도록. 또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인가, 제가 시간은 좀 헷갈리는데 우리 마을 전체가 모여가지고 시뮬레이션 연습도 할 거예요. 서로서로 목자들이, 목원들이 돌아가면서 이것을 말로 뱉어보고 훈련해보고 자꾸만 능숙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저희 교육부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집에서 이 3분 브릿지를 연습해 보면서 벌써 이제 관계전도로 누구누구에게 이거 써봐야겠다라는 벌써 장착을 했는데요. 저도 아직은 완벽하게 능숙하진 않아요. 그래도 연습하면서 이렇게 쫙 돌려봤을 때 감동이 오더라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한번 연습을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특별히 관계전도 말이 길어지는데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능숙하게, 굉장히 유연하게 할 수 있게, 즉흥적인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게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제 3분 브릿지 전도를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면 그렇게 말로 전해야 하는데요. 그 전하는 과정에 있어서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지혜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슨 지혜요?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접촉점이 될 수 있는 지혜 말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도하는 이런 상황을 보니까 전도를 했을 때 듣는 자도 있었고 듣지 않는 자도 있었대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3분 브릿지를 전도를 하지만 설득이 되는 자도 있고 안 되는 자도 있는 거예요. 전하고 나서 그 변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전하는 데 있어서 좀 뱀같이 지혜로운 전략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전도할 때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도할 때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구약의 성경을 들고 가가지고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며 전도를 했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구약에 능통한 자들이고 구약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헬라인들을 만날 때는 또 다르게 그들의 발달된 철학을 가지고 와서 그들을 상대했습니다. 그렇게 전도를 실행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복음이라는 3분 브릿지 전도를 가지고서 나아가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 분위기와 상황을 이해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지혜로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교학에서는 상황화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상황에 맞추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능숙하게 하는 것과 그 대상자를 이렇게 전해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과 연습과 도전과 그리고 깨져보기도 하고 다시 시도하고 이런 수많은 훈련 과정을 통해서 바울과 같은 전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말이 많이 빠르죠? 네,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근데 많은 것을 남겨드리고 가고 싶어서 마음이 조금 급합니다. 이런 지혜로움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약 10년 정도 전에, 그때 이제 저희 사모가 아이 낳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 조금 그래도 괜찮아서 이렇게 그 교회에서 영어 예배를 열었었거든요. 기억나실 거예요. 오래된 일이지만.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전도를 하러 나가면 그것 또한 좋은 전도의 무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도를 하러 나갈 때 이렇게 엄마들 모여 있는 곳에 이렇게 주로 갔었어요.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뭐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영어 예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호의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탁 낚인 거죠. 그런데 이제 뭐 영어 학원 뭐 다 보내고 있는데 뭐 영어 예배 하는데 뭐 약간 이런 분위기면 뭐 저 딱 0.1초 만에 읽혀지잖아요. 눈빛만 봐도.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또 던지는 거예요. 사실은 제 아내가 이 영어 예배를 집도하는데요, 미국인이에요. <laughs> 어? 완전 미국인 아니고 반만 미국인이에요. <laughs> 거짓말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뭔가 이제 솔깃하잖아요. 근데 그냥 미국인이 아니라 뉴욕에서 살다 왔어요. 뉴욕에서. 뉴욕인이에요. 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원래 약간 서울말하고 지방말하고 다르듯이 도시말하고 좀 다른 뉴욕말이에요. 뉴욕말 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그 어머니나 그 할머니가 눈이 땡그래져요. 그러면은 그때 됐다. 가서 저희 교회에서요, 저희 막 11시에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저희 교회에서 이런 걸 합니다. 이 시간에 한번 우리 자녀들 데리고 와보시죠.
그런 어떤 지혜로움, 접촉할 수 있는 상황화를 시키는 그런 지혜로움이 전략적으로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3분 전도를 할 때 매뉴얼대로만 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 그 매뉴얼대로만 기계적으로 읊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화적인 전도 전략을 발휘해 보시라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시고 능력을 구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에게 지혜 주시는 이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전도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전도하는 가정이요, 전도하는 교회요, 전도하는 전도 특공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이 하나로마트 앞에서 전도를 한다면 이렇게 해야겠죠. 가다가 장바구니 이렇게 들고 나오는 아주머니들 유심히 보다가 차 안 가지고 와서 장바구니 막 이만치 들고 가는 분들, 그분들은 지금 장바구니를 든 게 아니에요. 인생의 무게를 들고 있는 거예요. 잘 아셔야 돼요. <laughs> 장바구니가 아니라 인생의 고난, 인생의 짐을 들고 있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딱 가서, 아, 무거우시죠? 아유, 제가 좀 이렇게 들어드릴게요. 어떤 분은 거절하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그날따라 짐이 무겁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아, 그래요? 좀 들어주세요. 아, 가시죠. 들고 따라가는 거예요. 집 앞까지 가세요. 집 앞까지 얼마나 고맙겠어요. 아, 이렇게 들었는데 다음에 저 3분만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laughs> 미안해서라도 앉아요. 미안해서라도 앉아. 그래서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할 것인데요. 특별히 저희 교회 아래 카페 얼마나 잘 해놨어요. 갤러리도 이제는 돼 있고 또 카페도 넓고 음료도 맛있고. 그러니까요, 우리 교회가 카페에서 전도하려고 해놨는데, 그래서 특별히 3분 브릿지 이거 그림 그리면서 하려고 데려오신 분들은 커피하고 차를 무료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다른 데로 가서 이렇게 설명하기 어려우면 차 한잔 하세요. 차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저희 안에 안 와보셨죠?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갤러리도 되어 있고요. 앉아서 한숨 돌리고 가세요. 장 보고 가는 길에 차 한잔 마시고 가세요. 앉혀서 브릿지 전도하고 열매 맺고 교회 등록하고 예배자로 세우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교육부의 아이들도 다음 주가 되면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사역자가 가르치고 선생님들이 시뮬레이션 시키고 말로 뱉어보게 하는 연습을 꾸준히 할 거거든요. 전도 대상자까지 아이들에게 적어서 그 대상자에게 실제로 해보는 일까지 할 거예요. 그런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시키세요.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 전도할 때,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는 할아버지가 내 말을 꼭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아, 귀찮아, 왜 그래 왜 그래, 나 할아버지가 내 말 안 들어주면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어느 할아버지가 가만히 있겠어요? 말해봐 말해봐 하겠죠. 그럼 얘기하다가 오늘 죽어도 천국. 야, 감동이 오잖아. 네가 날 그렇게 사랑했니? 전도가 될 줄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참 전도의 사명을 부여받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은혜가 되고 참 아름답고 복된 이야기는 오늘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그 발걸음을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답다라고 평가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름답다라는 말이 너무나 고귀하고 너무나 특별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름답다는 말이 성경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표현하셨을까라고 이렇게 찾아보았더니 창세기 2장 9절로 넘어가서 2장 9절로 돌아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조하시고 생명나무와 선악과와 그 나무들을 창조하신 다음에 그 에덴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보면서 그 생명을 부여하신 그곳을 보며 아름답더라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신약에 와서 다른 것이 아니라 뭐 멋지게 건물이 올라가고 막 돈 잘 벌고 막 잘 사는 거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하지 않으셨고요. 그딴 거 아름답다고 안 하셨고요. 하나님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하신 건 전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전도하는 그 발걸음이 아름답다. 전도하는 발걸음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복음을, 주를 믿기 위하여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 예수님 진짜로 배웠을 때 여러분의 인생이 복된 인생 살았다고 평가받을 수 있는 그 단 한 가지 가지고 갈 수 있는 무기는요, 내가 3분 브릿지 전도 복음 가지고서 내 발걸음 움직여서 그 전도해야 될 이에게 전도한 거, 그거 하나 남을 줄 믿습니다. 그거 하나 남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떵떵거리면서 산 거 가지고 하나님이 아름답다 아름답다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날씨를 다 극복하고 때로는 창피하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이 쫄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주님 의지하면서 전했던 그 발걸음, 그 발걸음은 아름답도다. 에덴을 보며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여러분, 하늘의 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발걸음을 아름답고 복되다고 하시는 그 전도의 발걸음을 회복하셔서, 우리 교회가 회복하셔서, 우리 성도들이 회복하여, 우리 크리스찬들이 회복하여 에덴의 생명을 회복하는 삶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걸어다니는 것이 죽음과 저주와 멸망을 향하는 자리가 아니라 회복된 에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회복한 그 장소, 그 발걸음이 되셔서 이제는 여러분의 복된 발걸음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시는, 여러분의 복된 발걸음을, 여러분의 가정을 아름답다 말씀하여 주시는 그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시는 전도의 시작을 열어가시는 우리 크리스찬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